안녕하십니까, 방산입니다. 오늘은 헌법 파괴 내란특별재판부는 이재명의 치명적 자살골이다. 성립될 수 없는 세 가지 이유, 국민과 미국 트럼프가 경고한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런 사안을 이해를 하려면은 이재명이라는 사람의 본질부터 우리가 알고 가야 합니다. 이재명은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말과 행동이 늘 다른 사람입니다. 앞에서 한 말과 뒤에서 한 말이 다르고 어제 한 말과 오늘 한 말이 틀리는 그런 위선적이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국내에서는 통하지만요, 이번에 나타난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트럼프와의 대통령의 만남입니다. 이미 실무선에서 조율된 합의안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직접 가서 이재명에게 아첨만 떨고 트럼프를 갖다가 마음을 좀 사서 어떻게 좀, 어, 해보려고 했지만요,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트럼프는 냉정히 선을 그었고요, 오히려 이재명은 국제 무대에서 굴욕만 당했습니다. 그런데도 국내에 들어와서는 큰 성과를 이뤘다, 무슨 트럼프하고 신뢰 관계를 가졌다, 합의한 것은 없어도 오히려 합의 안 한 것은 합의한 이상으로 좋은 이득이 되었다라는 그런 식으로 거짓말을 했습니다. 사실을 왜곡하고 국민을 속이는 그런 전형적인 본습이죠. 이런 거짓과 위선의 정치인이 내란 재판부를 들고 나온 것 그 자체가 이미 국민을 속이는 가면의 연장선상으로 보면 됩니다. 이재명은요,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무슨 짓이라도 할 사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문제를 덮기 위해서 내란죄 판결을 꼭 만들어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꾸민 계략이 내란 특별재판부를 사법부에 별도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이 꼭 북한의 인민재판부 같은 느낌이 좋지 않게 드니까 무슨 내란 특별재판부가 아니라 무슨 전담재판부, 전담이라는 말로 부드럽게 고쳐서 부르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그건 별도의 재판부는 결코 사법부에 성립할 수도 없고 존재할 수도 없는 겁니다.
저는 우리 그래도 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그런 재판부는 결코 사법에 이루어지지 못할 그 이유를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재명이 왜 내란 재판부를 만들려고 하겠습니까? 그 답은 단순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재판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어떻게 재판이 진행될지도 모르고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해서 그러는 겁니다. 만약에 현 재판부에서 윤 대통령이 무죄 판결을 받게 되면요, 이재명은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정치적으로 치명타를 입고 탄핵의 정당성은 무너지고 자신의 현재 자리에 앉는 그 과정도 흔들려서 결국은 내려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무리를 해서라도 내란죄라는 이름으로 뒤집어 씌워야만 합니다. 그렇지만 계엄은 헌법상 합법인데 그걸 내란으로 하려는 것은 기존 법 체계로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고 유죄가 될 가능성이 없으니 사법부를 장악을 해서 특별재판부라는 해괴한 기구를 꾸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사실상 인민재판이나 다름이 없는 거죠. 그 재판부 안에는 말이 뭐 아홉 명이 돼서 뭐 한다고 하지만 그 안에는요, 좌파 판사들로 이루어지고 또한 그 법무부에서 또 지명하는 그런 판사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건 무조건 그건 그런 내란 특별재판부가 성립이 될 수 없다는 그런 첫 번째 이유로서는요, 사법부의 반대가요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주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대법원장이 침묵을 하고 있었지만 이번에는 거기에 대해서 분명한 반대 입장을 냈고요. 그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명에서 어, 임명된 인물로서 법과 원칙을 중요시하는 올곧은 판사입니다. 조희대뿐만이 아니라 심지어 윤석열 탄핵을 밀어붙였던 문형배 전 헌법재판소장조차도요, 내란 재판부의 그런 발상은 헌법을 다시 읽어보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즉 사법부 내부에서조차 삼권 분립 침해라는 비판이 강하게 그 판사들로부터 나오고 있, 이런 상황에서 내란 재판부 같은 것을 만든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서 생각하는 것은 위헌 소송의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내란 집행은 내란 재판부는 명백한 헌법 위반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권력 분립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입법부가 마음대로 사법부의 특별재판부를 꾸린다면 이는 민주주의의 기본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국민의힘이나 보수 진영에서 위헌 심판을 청구하게 되면 그 순간 내란 재판은 결론이 날 때까지 올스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는 내란 재판부를 위헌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 경우가 되면 이재명 정권은 치명타를 입습니다. 결국 내란 재판부는 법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스스로 무덤을 파는 그런 카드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로는요, 미국과의 외교적 마찰과 그 파장이요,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크다는 것입니다. 국제적으로도 대한민국은 독재의 나라이고 내란으로 정권을 찬탈한 가짜 대통령이라는 그런 오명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외교적으로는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미국은 삼권 분립의 민주주의의 핵심으로 여기는 그런 나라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역시 내란 재판부 같은 그런 것이 있으면요, 이건 정치적 재판에 대해서 강한 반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트럼프 앞에서는 고개를 숙이고 아첨을 하다가 뒤로 돌아서서는 중국과 손을 잡고 중국의 사람을 보내서 말이죠, 아양을 떨게 하고 말이죠, 반 트럼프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이중적 태도는 이미 미국 그리고 트럼프의 큰 신뢰를 잃고 만 것입니다. 만약 이런 내란 재판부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로 몰고 간다면 미국은 이재명 정권을 사실상 독재 정권으로 규정하고 regime change 정권을 완전히 바꿔 놓을 그런 압박이 본격화될 것입니다. 위성락 안보실장은 강경화 대사를 아그레망이 승인됐다고 말했는데, 이는 미국이 전략적으로 시간을 끈 끝에 주한 미 대사를 반 이재명 인사, 즉 모스타이나 고든창 그리고 킹리치 같은 그런 강력한 보수 인사를 주한 미 대사로 임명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상황을 만들기 위한 사전 조치로서 그렇게 된다면요, 이재명은 언제나 그에 대한 큰 압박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재명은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로 몰아서 감옥에 넣어 평생 감옥살이를 시키게 해야만 자기 생명을 연장할 뿐만 아니라 정치적 생명을 연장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내란 재판부라는 그런 편법은 결국 삼권 분립을 파괴하는 독재적 발상일 뿐만 아니라 국내외적으로도 거센 역풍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재명 정권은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지요. 내란 재판부를 강행한다면 독재자로 낙인이 찍히고 물러선다면 가짜 정권임이 드러나 치명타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쪽이든지 이재명의 앞날은요, 어두운 그림자만이 드리워져 있는 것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절대 포기하거나 낙담하시면 안 됩니다. 나와는 관계없다고 침묵하거나 행동하지 않는 자는 비겁한 사람이고 이재명과 같은 위선자일 뿐입니다. 대한민국의 애국자 여러분, 민주주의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뭉쳐서 싸우면은 헌법과 삼권 분립의 대한민국의 가치는 결국 거짓과 위선을 이겨낼 것입니다. 이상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